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채널 시니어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신가요? 충분히 주무셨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여전히 피곤하고 오후만 되면 기운이 쭉 빠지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칠십삼 세 최동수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여덟 시간씩 자도 계속 피곤하고 아무것도 안 해도 지치고 그렇게 이 년을 보내셨죠. 처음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건강검진에서 들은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의 세 배입니다. 간이 상당히 지쳐 있어요. 간은 아파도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대신 피로라는 신호를 보내죠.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의 만성 피로가 혹시 간 때문은 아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이름은 최동수이고요. 올해 일흔셋입니다. 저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에요. 젊었을 때는 회사 다니면서 열심히 일했고, 은퇴하고 나서도 건강하게 잘 지내왔어요. 큰 병 없이 살았고, 약도 특별히 먹는 게 없었죠. 그런데 한 이 년 전부터였을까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은 거예요. 밤에 여덟 시간씩 자는데 자고 일어나도 여전히 피곤하더라고요. 처음엔 어젯밤에 잠을 설쳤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매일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다 싶었죠. 그리고 오후만 되면 기운이 쭉 빠지는 거예요. 점심 먹고 나면 너무 졸리고 두 시, 세 시쯤 되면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누워있고만 싶더라고요. 친구들이 산책 가자 해도 귀찮아서 안 가고 티비 보다가도 너무 피곤해서 소파에서 자버리고 그렇게 지냈어요. 아내가 걱정하더라고요. 여보, 요즘 왜 이렇게 맨날 피곤해요? 아픈 데 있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상하긴 했지만 뭐 특별히 아픈 데는 없었거든요. 열도 안 나고 기침도 안 나고 배도 안 아프고 어디가 아픈 건 아니었어요. 그냥 피곤하기만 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일흔이 넘었는데 피곤한 게 당연하지. 예전처럼 기운이 넘칠 수는 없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년을 보냈어요. 그동안 점점 더 피곤해지고 뭘 해도 재미가 없고 그냥 하루하루를 버티듯이 살았던 것 같아요. 작년 가을에 아들이 저를 설득했어요. 아버지, 병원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계속 피곤한 건 정상이 아니에요. 건강검진이라도 받아보세요. 사실 저는 건강검진을 잘 안 받았어요.
귀찮기도 하고 뭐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아들이 계속 권하니까 그래, 한번 받아볼까 하고 병원 예약을 했어요. 건강검진 날 병원에 가서 이것저것 검사를 받았어요. 피 뽑고 소변 검사하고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도 하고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결과를 들으러 갔는데 의사 선생님 표정이 심각하더라고요. 최동수님, 간 수치가 많이 높으시네요. 정상이 사십 이하인데 지금 에이에스티가 백이십, 에이엘티가 백삼십오예요. 정상의 세 배 정도 되는 수치거든요. 그리고 감마지티피도 높고요. 간이 상당히 지쳐 있어 보여요. 순간 머리가 하얘지는 느낌이었어요. 간이라니요? 저는 술도 많이 안 마시고 특별히 간에 나쁜 짓을 한 것도 없는데 간이 나빠졌다고요? 선생님, 그런데 저는 아픈 데가 없는데요. 그냥 피곤하기만 한데요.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설명을 시작하셨어요. 네, 그게 간의 특징이에요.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려요. 간에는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간이 아파도 통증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대신 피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최동수님이 이 년 동안 느끼셨던 그 피로가 바로 간이 보내는 신호였을 거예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제가 이 년 동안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던 그 피로가 사실은 간이 아프다는 신호였다니요. 만약 아들이 병원 가라고 설득하지 않았으면 저는 계속 모르고 지냈을 거예요. 그러다가 간이 더 나빠져서 간경화나 간암 같은 무서운 병이 왔을 수도 있고요. 선생님, 그럼 제 간은 왜 나빠진 건가요? 저는 술도 많이 안 마시는데요. 선생님이 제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물어보셨어요. 식사는 어떻게 하는지, 운동은 하는지, 약은 뭘 먹는지, 수면은 충분한지, 이런 것들을요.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최동수님 같은 경우는 지방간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초음파 사진을 보니까 간에 지방이 많이 끼어 있어요. 술을 많이 안 마셔도 비만, 당뇨, 고지혈증 같은 게 있으면 지방간이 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운동 부족, 불규칙한 식사, 이런 것들도 원인이 돼요. 생각해보니 저는 은퇴하고 나서 운동을 거의 안 했어요. 젊었을 때는 회사 다니면서라도 걸어 다니고 그랬는데 은퇴하고 나서는 집에만 있으니까 움직일 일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식사도 불규칙했어요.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늦게 먹고 저녁은 과식하고 밤에 야식도 먹고요. 체중도 많이 늘었어요. 은퇴 전에는 칠십 킬로그램이었는데 지금은 팔십 킬로그램이 넘었어요.
특히 뱃살이 많이 나왔어요. 허리둘레가 구십오 센티미터나 됐거든요. 전형적인 복부 비만이었죠. 선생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지방간은 초기에는 별 증상이 없어요. 그냥 피로만 느껴지죠. 하지만 방치하면 간에 염증이 생기고 섬유화가 되고 나중에는 간경화로 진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간암 위험도 높아지고요. 지금 단계에서 제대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 말을 듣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지금이라도 발견해서 다행이다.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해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었죠. 선생님이 저한테 생활습관 개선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첫 번째로 체중 감량이 제일 중요해요. 현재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빼도 간 수치가 확 좋아져요. 최동수님은 지금 팔십 킬로그램이니까 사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빼시면 돼요. 급격하게 뺄 필요 없어요. 삼 개월에 오 킬로그램 정도 천천히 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운동이 정말 중요해요. 간 건강에는 유산소 운동이 제일 좋아요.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거요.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최소 오 일은 운동하셔야 해요. 그러면 간에 쌓인 지방이 서서히 빠져요. 세 번째로 식사 조절이에요. 특히 탄수화물을 줄이셔야 해요. 밥, 빵, 면, 과자 이런 것들을 줄이시고요. 대신 단백질과 채소를 많이 드세요. 그리고 간식이나 야식은 절대 금물이에요. 밤에 먹으면 다 지방으로 가서 간에 쌓이거든요. 네 번째로 금주가 필요해요. 지금은 지방간이지만 술까지 마시면 간이 더 빨리 나빠져요. 최소한 삼 개월은 술을 완전히 끊으시고 그 이후에도 최대한 줄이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열심히 메모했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바로 실천에 옮겼습니다. 먼저 운동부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아침부터 산책을 나갔어요. 집 근처 공원에 나가서 삼십 분 동안 걸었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이 년 동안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몸이 무겁고 숨도 차고 다리도 아프더라고요. 십 분만 걸어도 쉬고 싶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간 건강을 생각하면서 참고 걸었어요. 그리고 매일 조금씩 거리를 늘렸어요. 처음에는 삼십 분에 이 킬로미터 정도 걸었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삼십 분에 삼 킬로미터를 걸을 수 있게 됐어요.
몸도 점점 가벼워지고 걷는 게 즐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식사도 완전히 바꿨어요. 아침은 꼭 먹기로 했어요. 원래는 아침 거르고 점심을 많이 먹었는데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하게라도 먹어요. 잡곡밥 반 공기, 된장국, 김치, 계란 하나 이렇게요. 아침을 먹으니까 오전에 덜 피곤하더라고요. 점심과 저녁도 양을 줄였어요. 원래는 한 공기 가득 먹었는데 이제는 반 공기에서 사분의 삼 공기 정도만 먹어요. 대신 반찬을 더 먹어요. 특히 채소 반찬을 많이 먹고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도 챙겨 먹어요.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를 늘린 거죠. 간식은 완전히 끊었어요. 원래는 오후에 과자나 빵을 먹곤 했는데 이제는 절대 안 먹어요. 배고프면 방울토마토나 오이 같은 채소를 먹어요. 야식도 물론 끊었고요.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 말고는 아무것도 안 먹어요. 술도 완전히 끊었어요. 사실 저는 원래 술을 많이 마시는 편은 아니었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 친구들 만나면 소주 한두 잔 정도 마셨거든요. 하지만 간 건강을 위해서는 완전히 끊는 게 좋다고 해서 삼 개월 동안 한 방울도 안 마셨어요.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었어요. 운동하는 것도 힘들고, 식사 조절하는 것도 힘들고, 간식 참는 것도 힘들었어요. 특히 친구들 만나서 술 안 마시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친구들이 야, 한 잔쯤은 괜찮잖아 이러는데 거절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간 건강을 생각하면서 참았어요. 내 간이 나를 이 년 동안 피로하게 만든 거야. 이제는 내가 간을 살려야지. 이렇게 마음먹으니까 힘들어도 견딜 수 있었어요. 그리고 신기한 게 한 달쯤 지나니까 몸에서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일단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보다 훨씬 개운했어요. 피곤한 느낌이 확실히 줄었어요. 그리고 오후에도 예전처럼 기운이 쭉 빠지지 않더라고요. 여전히 좀 피곤하긴 했지만 예전만큼은 아니었어요. 체중도 줄기 시작했어요. 한 달 만에 삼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배도 조금 들어가고 얼굴도 좀 갸름해진 것 같았어요. 아내가 여보, 요즘 얼굴이 좀 밝아진 것 같은데? 예전보다 훨씬 건강해 보여 이러더라고요. 두 달째 되니까 더 확실한 변화가 왔어요. 피로가 많이 줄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정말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있었어요. 친구들 만나서 산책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취미 생활도 시작했어요.
이 년 동안 뭘 해도 귀찮았는데 이제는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체중은 총 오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팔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으로요. 옷도 헐렁해지고 허리둘레도 구십 센티미터로 줄었어요. 몸이 정말 가벼워진 느낌이었어요. 세 달째 되던 날 병원에 다시 갔어요. 간 수치를 재검사하기로 했거든요. 피를 뽑고 일주일 뒤에 결과를 들으러 갔는데 선생님이 정말 놀라워하시더라고요. 최동수님, 대단하세요. 에이에스티가 백이십에서 사십오로, 에이엘티가 백삼십오에서 오십으로 떨어졌어요. 거의 정상 범위로 들어왔어요. 감마지티피도 확 줄었고요. 정말 열심히 관리하신 게 보이네요. 초음파도 다시 찍어보니까 지방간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기뻤어요. 제가 삼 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했고, 식사도 철저하게 조절했고, 술도 한 방울 안 마셨어요. 그 노력이 결과로 나타난 거죠. 선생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이 정도면 정말 모범적이에요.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난 장기거든요. 제대로 관리하면 다시 건강해질 수 있어요. 최동수님처럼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관리하시면 간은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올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시작한 지 육 개월이 넘었어요. 여전히 운동하고 식사 조절하고 술 안 마시면서 지내고 있어요. 이제는 완전히 습관이 됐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동으로 운동복을 입고 밖으로 나가게 되고 식사할 때도 자연스럽게 양을 조절하게 되고요. 체중은 총 팔 킬로그램이 빠져서 지금은 칠십이 킬로그램이에요. 은퇴 전 몸무게로 돌아간 거죠. 뱃살도 많이 들어가고 몸이 정말 가벼워요. 그리고 무엇보다 피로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쳐요. 최근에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간 수치가 완전히 정상이었어요. 에이에스티 삼십오, 에이엘티 삼십팔이었어요. 선생님이 완전히 정상이에요. 이제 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유 없이 피곤하시면 꼭 검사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저처럼 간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간은 아파도 통증이 없어요. 대신 피로로 신호를 보내요. 그 신호를 무시하면 안 돼요. 특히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더 의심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오후만 되면 기운이 쭉 빠지고, 뭘 해도 재미가 없고, 식욕이 없고, 소화가 안 되고, 이런 증상들이요. 이런 게 몇 주, 몇 달 계속되면 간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간 건강을 위해서는 생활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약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운동이랑 식사예요. 하루 삼십 분만 걸으시고 탄수화물 좀 줄이고 야식 안 드시면 간은 서서히 좋아져요. 체중 조절도 정말 중요해요. 특히 뱃살이 많으신 분들은 복부 비만이 간 건강에 제일 안 좋아요. 내장 지방이 많으면 간에도 지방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뱃살부터 빼시는 게 좋아요. 술은 당연히 줄이셔야 하고요. 지방간이 있으면 술은 정말 독이에요. 가능하면 끊으시고 안 되면 최대한 줄이세요. 일주일에 한두 번, 한 잔 정도로요. 수면도 중요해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간이 회복할 시간이 없어요. 간은 밤에 재생되고 회복되거든요. 그래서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는 꼭 주무셔야 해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간 기능이 떨어져요. 그래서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고 좋아하는 취미 생활도 하시고 친구들도 자주 만나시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풀어야 해요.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간의 중요성도 알게 됐고 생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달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걸 배웠어요. 여러분도 혹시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시다면 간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간단한 피 검사만으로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상이 있으시면 너무 겁먹지 마시고 지금부터 관리하시면 돼요. 저처럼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간은 정말 대단한 장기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 망가져도 재생할 수 있어요. 제대로 관리하면 다시 건강해질 수 있어요. 늦지 않았어요. 지금 시작하시면 돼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최동수 어르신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칠십삼 세에 이 년간의 만성 피로가 간이 보내는 신호였다는 걸 알게 되시고 삼 개월 만에 간 수치를 정상으로 되돌리신 이야기, 정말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지 않나요? 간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아파도 통증으로 말하지 않고 피로로 신호를 보냅니다. 이유 없는 만성 피로가 계속되신다면 꼭 간 검사를 받아보세요. 간 건강 회복의 핵심은 체중 감량, 규칙적인 운동, 탄수화물 조절, 그리고 금주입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와 식사 조절만으로도 간은 다시 건강해질 수 있어요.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난 장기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시면 충분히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간 건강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채널 시니어였습니다.